정품인 듯 정품 아닌 짝퉁 같은 너. 아니 여러분, 뭐가 진짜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쌍오의 쌍오입니다. 채널 쌍오. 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리뷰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게 꼼데가르송의 셔츠입니다. 하지만 옆에 있는 것도 꼼데가르송 셔츠죠. 그래서 오늘 리뷰는 바로 뭐냐, 뭐가 정품이고 뭐가 가품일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저도 이렇게 비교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이제 눈으로 보고 확인할 거 아니에요? 놀랐습니다. 이렇게 똑같고 이렇게 정교할 수 없어요. 그냥 이쯤 되면은 정품을 사는 게 호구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배가 아프면서도 아이러니한 그런 상황인데, 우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정품이에요. 꼼데가르송의 셔츠 정품이고 이십팔만 오천 원을 주고 산 정품입니다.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보통 백을 입고 이 정품은 미디엄 사이즈입니다. 적당한 품이 있으면서도 소매는 딱 아시아인 체형, 우리나라 사람들의 체형에 딱 맞아요. 보통 백을 입는 사람이 미디엄 기준으로. 그리고 뒷기장도 적당한 느낌? 빼 입는 사람들 기준으로도 엉덩이를 살짝 덮어서 좀 괜찮고, 그리고 넣어 입는 사람 기준으로도 뭐 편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정품이 아닌 모조품, 짭, 가짜입니다. 가짜 기준으로 라지 사이즈이고, 라, 라지 사이즈인데 정품 미디엄과 비슷해요. 뭐 이런 기장감도 비슷하고, 어, 물론 소매 같은 건 조금 긴데 전체적인 느낌이 정품의 미디엄과 라지 사이를 만든 것 같아요. 짭의 라지가. 근데 개인적인 느낌으로 뭐 과장 일도 안 보태서 이 짭의 질이 더 좋아요. 이 터치감이 너무 좋고, 아니 이럴 거면 진짜 제가 어느 정도로 똑같다고 느꼈냐면 심지어 이런 택 같은 거 달린 디테일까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정도면 왜 괜히 꼼데는 정품이 질이, 질이 구리다 이런 말이 있는 게 그냥 있는 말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정도로 너무 하, 아니 여러분 이거는 사만 원인가에 샀고 예전에 어린 시기, 시절에 뭐 이거는 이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자, 정품인 듯 정품 아닌 짝퉁 같은 너. 아니 여러분, 뭐가 진짜 같아요? 이럴 수 있는 건가요?
여러분, 솔직히 이렇게 두 개의 셔츠가 있어요. 정품을 찾아보세요 하면은 그냥 찍을 수밖에 없어요. 절대 찾을 수 없어요. 정품에 대한 뭐 특별한 디테일이나 이런 게 없고 그냥 그대로 똑같은 그 자체입니다. 로고 디테일의 끝판왕인 하트 디테일부터 볼게요. 정품의 디테일입니다. 오히려 지저분한 느낌이야. 네, 그리고 가품의 디테일입니다. 오히려 더 깔끔해. 그리고 이제 정품 로고 태그입니다. 그리고 가품 로고 태그입니다. 자, 이번에는 뒷모습 디테일입니다. 정품에서 느껴지는 양쪽 등 접히는 터치 선 보이시죠? 턱. 가품에서도 그대로 이 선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길이도 거의 흡사해요. 완전 똑같다고 할 수 있어요. 소름 돋았던 택 부분인데 저는 정품은 한국 매장에서 샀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로 한국 택이 붙어있고, 우선 자세히 봐주세요 여러분. 가품 택이에요. 이 둘의 차이 보이시나요? 택이 앞뒤 위치가 바뀐 것 빼고는 진짜 웬만한 사람이라면 구분하기 힘든 그러한 정도죠. 네, 이상 오늘 나름 꼼데가르송이라는 브랜드에 제가 가지고 있는 짝퉁과 제가 가지고 있는 정품을 비교를 해봤는데, 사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럴 거면 왜 정품을 사지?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럴 거면 왜 짭을 입지? 하, 뭔가 이건 사실 가치관의 차이 같아요. 하지만 꼼데가르송이라는 브랜드 안에서는 좀 생각이 많이 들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꼼데가르송의 가품이 판을 치고 더 정교해지는 이유가 꼼데가르송의 제품은 라인업이 늘 한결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라인은 디테일 변화가 없이 꾸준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기본 라인들이 인기가 가장 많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 라인에 대한 짭의 디테일은 더 정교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짭이 더 디테일이 좋아진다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뭐 제가 뭐 여러분 짭 사지 마세요. 정품 사세요. 무조건 정품 입으세요. 아, 당연히 그건 맞는 말이죠. 당연히 정품을 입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 아, 이 짭 완전 구려요. 쪽팔리게 짭이 뭐야. 이런 말을 제가 할 자격은 없는 거고, 제가 막상 입어봤는데도 퀄리티가 오히려 더 좋으니까 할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름 정품과 가품을 비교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여러분이 잘 선택해서 혹시나 꼼데가르송 셔츠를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아, 이게 뭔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도 여러분 언제나 정품, 그 브랜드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산 정품에 대해서 후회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품에 대해서 당당해야 할 필요까지도 없을 것 같아요. 뭐 딱히 뭐라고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정품을 추천하고 정품이 옳다고 보는 끝맺음을 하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채널 쌍오의 쌍오였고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 옆에 뜨는 영상도 꼭 봐주세요, 여러분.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끝.